다음 소식은 원불교 문화행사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일 회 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원데이가 전북 익산 일원 갤러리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달부터 시월까지 총 열 번의 원데이가 펼쳐져 다양한 원불교 문화예술을 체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그 첫날의 분위기, 김지한 기자의 현장 취재로 만나보시죠.
제일 회 원불교 문화가 있는 날 원데이가 막을 열었습니다. 원불교 문화예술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기획된 원데이는 원불교가 주최하고 원불교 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가 주관하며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는 것으로 앞으로 시월까지 정해진 토요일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구일에 열린 원데이 첫날은 영국 왕실의 홍차 문화란 주제로 원불교 다인협회가 준비했습니다. 다인협회 곽재명 사무국장은 차는 원불교의 마음 공부와 닮아있는 부분이 있고 차를 통한 교화를 위해 기획된 자리라고 전했습니다.
차 문화의 정적인 부분하고 어, 원불교의 마음 공부하고 일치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차를 통해서 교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해 보고자 이 자리를 마련을 하였습니다. 어, 단순히 원불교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도 많이 참여할 수가 있고 그를 통해서 어, 교화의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인협회 회장이자 원광디지털대학교 차문화경영학과에 재직 중인 손연숙 교수의 강의와 세계 삼 대 홍차를 시연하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강의를 듣다가 궁금한 것이 있는 아이는 엄마에게 묻기도 하고 중년의 어머님들은 휴대전화 카메라로 순간순간을 담아내기도 하는 등 강의를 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모두가 열정적인 태도로 임했습니다. 강의를 마친 손연숙 교수와 참석자들은 자연스럽게 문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강자들이 앉은 테이블마다 티 마스터가 함께 자리해 참여자들의 체험 활동을 도왔으며 참여자들은 강의에서 배운 대로 홍차의 향과 맛을 음미하며 원데이를 만끽했습니다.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이런 문화를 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보급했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원불교하고 이렇게 잘 알지 못하는데요. 초대를 받고 와서 너무 좋고 어, 다 같이 이렇게 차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어, 좋은 시간인 것 같고요.
이런 애프터눈 티는 솔직히 아무 데서나 접할 수는 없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원불교 행사의 날 기념해서 훌륭한 이런 애프터눈 티를 저희들이 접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시월까지 총 열 번의 토요일에 열리는 원데이는 하루 두 번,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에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 안내와 참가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원불교 문화사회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거진원 김지연입니다.